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오늘은 아이에이치큐라는 종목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이에이치큐는 엔터 사업 부문의 매니지먼트, 음반, 드라마 제작과 미디어 부분의 유료 방송, 프로그램 공급, 광고 대행 등을 영위하고 있는 네, 엔터테인먼트 회사로 좀 보시면 되겠는데요. 코스피에 상장이 되어 있는 종목으로 어, 최근에 디즈니 플러스가 국내 출시가 임박했다라고 하는 소식과 함께 콘텐츠 제작 파트너로 아이에이치큐가 뭐 주목을 받고 있다라는 뉴스가 좀 났고요. 어제 장에 어, 육 점 일 퍼센트로 마감을 했는데 양봉이 어, 육 퍼센트 정도의 양봉과 거래량 천사백만 주, 거래 대금 이백오십억가량 터지면서 일부 어, 해당 종목에 돈이 몰리는 현상이 좀 보여주었고요. 일봉상에서 보시면은 어, 천칠백팔십 원짜리를 강하게 돌파하면서 의미가 있는 일봉상에서의 저항 라인을 뚫어주는 모습이 어, 눈에 띄었습니다. 또한 일봉상에서 보시면 이렇게 추세가 하락 추세로 유지되고 있었는데 이런 하락 추세를 어제 양봉으로 이렇게 돌파하면서 어, 변곡점이 발생된 부분을 어, 참고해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여기 천칠백구십 원짜리 팔십육 원 유로 장디에 보시면 지속적으로 이렇게 윗꼬리를 여러 번 수차례 반복적으로 어, 터치하는 것으로 봐서 매물대를 일부 흡수를 하고 주가가 어, 우상향으로 차트의 추세를 전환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차트의 추세를 단기적으로 이렇게 그어볼 때 단기적인 추세가 저점을 조금씩 이렇게 높여가면서 상승하는 추세에 있고, 지금 상승 추세 상단에 터치를 받으면서 윗꼬리를 단 것으로 보여서 조정을 약간 주고 N자형의 상승, 이런 N자형의 상승을 기대해 볼 만하다. 단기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종목으로 아이에이치큐 단기 매매 전략 한번 세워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아이에이치큐의 기업 개요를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피비알은 일 점 팔오 배고요. 코스피에 상장이 되어 있는 미디어 업체입니다. 대주주 같은 경우는 딜라이브에서 오십육 점 칠팔 퍼센트의 대주주 지분을 가지고 있고요. 천구백칠십삼 년 네, 종속회사가 어, 두 개 가지고 있고 상장을 천구백칠십삼 년에 상장을 한 것으로 나오네요.
동사의 사업 부문은 뭐 엔터 사업하고 유료 방송, 광고 대행 이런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요. 시가총액은 이천오백십오억 원으로 네, 소형주에 속합니다. 매출액은 뭐 천이백억에서 작년도 팔백십억가량 매출액이 점점 감소하는 수치를 보여주고 있고, 영업이익도 굉장히 좀 적자가 많이 나고 있기 때문에 실적이, 어, 굉장히 좀 안 좋은 부분이 매수를 하는 데 있어서 약간 리스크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실적이나 영업이익이 안 좋기 때문에, 어, 아이에이치큐 같은 경우는 절대적으로 장기 투자는, 어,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사내 유보율은 팔십칠 퍼센트에 부채 비율 이십이 퍼센트로, 어, 현재 아이에이치큐에서 가지고 있는 재무 상태가 그렇게 썩 좋진 않아 가지고 뭐 자본금 변동 사항을 한번 봐야 될 것 같네요. 네, 자본금 변동 내역을 이렇게 보시면은 이천십팔 년까지 어, 십이 전환과 비더블유 행사를 수차례 반복적으로 진행을 했는데, 아무래도, 어, 현재 사내 유보율이 그렇게 많지 않고 영업 실적이 적자를 내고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자본금 변동 내역의 가능성도, 어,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다시 일봉 차트로 돌아와서 재무 상태가 그렇게 썩, 어, 만족스럽지 못한 회사이기 때문에, 어, 철저히 단타로만 들어가서 데이 트레이딩이나 뭐 이, 삼 일 정도의 수익 매매 정도까지만 매수가 가능해 보이고요. 지금, 어, 디즈니 관련으로, 어, 뭔가 기대감이 있는 뉴스가 나오니까 그런 뉴스에 의한 주가에 한번 슈팅이 나올 가능성은 매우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렇게 보시면은 거래량들이, 어, 많이 발생하면서 반복적으로 여기 이제 요 부분에서 뭐 매집이 이루어질 수도 있고요. 한번 이 차적인 슈팅으로 슈팅이 한번 크게 나온다라고 하면은 직전, 어, 저항 자리인 천구백육십 원이나 뭐 이천 원 정도 자리까지 이렇게 터치를 해주, 해주고 나서 여기 밑으로 빠지는 가능성, 네, 이런 시나리오를 한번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아이에이치큐는 과거에 뭐 삼천 원 정도 자리까지, 어, 크게 상승을 하고 나서 주가가 이제 지속적으로 하락을 했는데, 주가의, 어, 바닥 구간을, 어, 터치를 하면서 저점을 조금씩 올려가고 있고, 지금 이 일봉상의 음, 의미 있는 자리를 뭐 강하게 돌파한 것은 아닌데 그래도 양봉을 일부 돌파했으니까 어, 손절을 좀 생각을 하면서 매매 전략 시나리오를 가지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월 십일 나온 양봉, 요 양봉을 기준봉으로 어, 생각을 해서 이 양봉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 양봉의 대략 한 삼분의 이 정도 수준부터 매수를 해보고, 양봉의 시가에서 어, 이탈하는 경우, 요 시가 자리를 이탈하는 경우 전량 손절하는 방법으로 아이에이치큐 단기적인 전략, 어, 좀 세워볼 수 있을 것 같고, 아이에이치큐의 단기적인 매매 전략을 요약해 드리면은 다음과 같이 진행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에이치큐의 매수를 해야 되는 자리로 말씀을 드리면은 어, 어저께 아이에이치큐가 분봉상에서 주가가 흐름을 보일 때 어, 이렇게 장이 시작하고 나서 양봉이 한번 뽑아준 다음에 천칠백칠십 원에서 천칠백육십 원 자리에서 이렇게 조정을 어, 받다가 이렇게 주가가 한번 크게 상승했거든요. 그래서 종가 기준으로 봤을 때는 여긴 종가 관리를 해주면서 네, 천팔백이십오 원으로 이렇게 종가를 마감을 했는데요. 다음 주 월요일이나 화요일 정도의 주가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온다고 가정을 어, 예상을 해봤을 때 천칠백칠십 원에서 천칠백육십 원 정도 자리, 네, 지금 분봉상에서 보이는 요 지지라인을 터치하는, 터치를 하는 경우에 어, 매수를 해볼 수 있는 매수 타점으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아이에이치큐 매매 전략, 어, 매수는 천칠백칠십 원에서 천칠백육십 원, 매도가 되는 시점은 천팔백이십오 원으로 오늘 양봉의 고점이 되겠습니다. 오늘 양봉의 고점을 터치해 준다라고 하면 전량 매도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손절 같은 경우는 오늘 양봉의 시가가 천칠백이십 원이거든요. 천칠백이십 원을 종가 기준으로 이탈하는 경우 네, 미련 없이 손절하는 방법으로 아이에이치큐 단기적인 전략, 네, 오늘의 양봉을 기준봉으로 생각해서 매매 전략 세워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아이에이치큐라든지 뭐 에스엠 라이프 디자인 이렇게 뭐 미디어 관련주들이 굉장히 좀 많이 올라가고 있고, 나스 미디어라든지 뭐 대원 미디어 뭐 이렇게 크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이제 조정이 좀 나올 때 한번 매매 전략 세워 보시고, 오늘 해당 종목들, 해당 테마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의 영상 보시고 단기적인 매매 전략 또 매도 전략 한번 고려해 보시고 나서 주식 투자하시는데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면 저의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